오늘도 랭크하기 전에 반연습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좀 발음 괜찮아졌죠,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에 알려드릴 챔피언은 벡스 강이고요. 저티어분들이 쉽게 쓸 수 있고 라인전도 강하고 교전도 좋은 챔피언 찾으신다면 한번 배우고 써보세요. 벡스의 카운터는 8기 메이지한테 많이 약합니다. 예를 들자면 신드라, 멜, 오리아나 등등 많이 빡세고요. 밴은 오리아나, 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대가 근접이거나 르블랑 같은 거 나오시면 카운터 치기도 좋습니다. 일단 룬 설명해드릴게요. 룬은 세 가지가 있고요. 일단 가장 많이 쓰는 감전룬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감전룬은 감전, 비연한 한방, 기념품의 궁사, 그리고 마수팔의 주작으로 스페는 점화 들고 진짜 솔킬 딴단 마인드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쓰는 룬이고, 자 그리고 상대가 이제 갈리오처럼 안 뚫리는 친구들이 나오면 내가 감전을 들든 유성을 들든 안 뚫리잖아요. 그러시면 이제 벡스가 뚜벅이잖아. 그래서 난입으로 기동성을 채워주는 룬도 있습니다. 그래서 난입 드시고 마순팔에 깨달음 주작, 그리고 상대 갈리오니까 가속에다 극복 이렇게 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이제 메이지가 나왔어. 그럼 내가 감전하고 난입 들면 너무 밀리잖아요. 감전 선택이 어렵고 메이지가 나오면. 그래서 그때는 유성을 드시고 특히 피하는 구도면 기민한 플러스에다가 결의조 드셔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전 좀 찍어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poking 위주로 하시면 돼요. 유성이기 때문에 E 쓰고 Q 쓰고 거리 벌리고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링 스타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교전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인장의 춘포 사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신발은 그때 가실 거면 마간신, 상대가 AP가 많고 CC가 많으시면 헤르메스, 내가 쿨감을 좀 중요시하고 있다, 내가 햇불 센트리를 갈 거다 그러시면 쿨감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나 관리가 이제 안 됐을 때 그때 양피시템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 양피시템 루덴, 그불, 보이드, 존야, 라바돈 이렇게 올리면 되고요. 내가 만약에 마나 관리가 잘 돼. 양피지 안 가도 마나 관리가 어찌 잘 되네? 그러시면 뭐 폭세, 그불, 존야, 보이드, 라바돈 가셔도 되고요. 얘도 오라처럼 벨트도 좋을 수 있어가지고 일거 벨트에다가 폭세, 그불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뚜벅이다 보니까. 자, 그리고 상대가 이제 갈리오처럼 뚱뚱한 좀 많아. 내가 좀 원컨들보다는 지속딜이 좀 필요한 편이야. 그러면 햇불, 우추, 무덤꽃, 라바돈, 뭐 존야 이렇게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벡스의 라인전 팁이나 스킬 콤보 같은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벡스는 무조건 분노를 쌓으신 다음에 1을 맞추고 E, 평, Q, 평, W, 평, 이게 풀딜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가 딜교 안 맞고 싶다 그러시면 분노 채운 다음에 EQ 평하고 거리 벌리는 거고, 아니면 내가 오래 싸우고 싶다 그러시면 E 맞추고 붙어서 Q, 평, 가까이 가서 W 쓰면서 보호막 얻은 다음에 계속 kiting. 그리고 궁 쓰면 궁 콤보가 또 알려드릴게요. 궁 쓰고 궁 W, EQ 하고 빠지면 됩니다. 때리면서. 얘 콤보 끝이고요. 그리고 이제 궁 쓸 때 얘가 이제 탱커야. 내가 탱커를 궁에 맞췄어. 근데 내가 뒷라인에 이제 공포를 맞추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풀 W 이렇게 하거나 첫 번째 방법. 그 두 번째는 궁을 맞춘 다음에 분노 Q를 쓰는 거예요. 분노 Q 이렇게. 그럼 상대가 뒤에 있는 애들 다 맞거든요. 이렇게 궁 맞추고 풀떡 안 되시면 무조건 분노 Q 쓰셔가지고 이렇게 길게 당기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벡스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E를 쓰시면 이게 표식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이게 때리면 공포 빨리 차거든요. 이거 이용해가지고 이제 딜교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뭐 미니언이 이렇게 모여있어. 이렇게 모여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요. 근데 내가 분노가 없는 상태야. 근데 스킬 다 있어. 그때 미니언이랑 같이 맞추면서 EQ 쓰면서 분노 채운 다음에 공포 쌓고 여기서 공포 W 하고 빠지는 느낌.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벡스 궁은 보이는 시야에서 쓰시면 거의 다 안 맞기 때문에 무조건 아무 시야. 한타 때도 여기에서 우리가 싸움을 하고 있어. 우리 본대가 여기에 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이런 데는 가지 말고 이렇게 뒤쪽에서 여기서 핑와 넣고 안 보이는 시야에서 이렇게 궁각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무조건 벡스는 이제 렌즈하고 핑와도 안 보이게 만든 다음에 궁각 보시면 궁을 좀 잘 맞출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라인 클리어할 때 꿀팁은 한 번 앞에 가가지고 라인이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개씩. Q를 먼저 쓴 다음에 빠지고 다음 Q 돌 때 EQW하고 밀고 로밍 가시면 됩니다. 이러면 1초 컷이에요. 라인전 할 때. 이렇게 인기 한번 넘어가 볼게요. 폭세에 급을 가가지고 진짜 그때 가보자. 리신과 같이 싸움을 유도하면서 교전을 만들고 계속 터뜨려야지 좋을 것 같긴 하다. 근데 상대 아리 바이어가지고 억까 조심하긴 해야 돼요. 팔보 와드 넣어도 올 것 같긴 한데 안 오네요. 이렇게 미드 갑시다. 자, 그래서 이 압박 줘야 돼요. 가면서 이 압박 주시고 근데 CS 못 치게 줄게요. 더블 빠졌다. 이러면 미니언 딱 건들고 앞무빙. 자, 더블 빠졌으니까 주도권 잡았죠. 두 번째 라인까지 밀고 집 가겠습니다. E 쓰고 들교 빠지면 돼요. 끝. 오케이, 나만 감전 들교죠. 그리고 앞무빙. 오케이, 끝. 푸시하고 1회 때 와드바도 가자 우리는. 자, 빨리 밀고 Q 쓰면서 오케이, 맞았으면 개꿀이다. 자, 푸시 해줄게요. 와드 넣어주고 팔 아직 있다. 자기가 CS 먹을 때 오케이. 아까 이게 안 맞네. 네, 푸시 해줄게요. 아, 여기 현 레드 있다. 이러면 바이 이제 내려가는 동선 했고 계속 압박해줄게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바이 이제 이러면 늑대 쪽 갔다. 전 타워 한번 떼어줄게요. 이거 타워 툭 툭 여기 한번 맞춰주시고 바이 이제 블루 지역. 오케이, 돈수 다 알고 있죠? 깔끔하잖아. 이것도 라인 푸시하면서 Q 맞춰주고 까비 계속 믿어줄게요.
이런 것도 Q 한번 쓰고. Q 써다. 타워 한 대요. 두 대요. 오케이, 빠질게요. 이러고 또 앞에서 라인 푸시 준비. 여기 맞췄다. 이러면 이제 더블 도면 킬각이거든요. 자, 그래서 압박문 줄게요. 이러면 애매하다. 포션 받아가지고. 오케이. 바위 오는 것만 생각하자. 포션 빨고 풀피 유지. 바위 올 것 같은데 한번. 인정? 이러고 위쪽에 와드 넣을게요. 바위가 집 갔다 밀어올 수 있기 때문에. 라인전 해줄게요. <clears throat> 피 마으니까 계속 더 하면 돼, 더. 그래서 먹고. 아, 까비. 바위 왔다. 아리 보는데, 아리, 아리. 나이스. 이거죠, 여러분들. 바미드 밀고 집 갔다 오면 돼요. 한 칸 뜯을게요. 무시. 한 칸 먹고 쭉 빼 집 갔다 오면 되죠. 이제 안 크기는 턴에서 집 갔다 오시면 됩니다. 이런 거 계속 라인 밀어주고, 이번 라인 밀고 bottom 쪽 들어가 볼까? 다시 미드 빠꾸. 계속 mid CS 먹으면서 움직여주는 거야. 턴 남을 때. 라인 태워줄게요. 아리 저기 있으니까. 밑에 와드 넣어주고, 바위 밑에 있어요. 이러고 저는 밑에면 치면서 바위 좀 유도해보자. 바위 아직 6렙이 아니어가지고 안 죽긴 하거든요. 홀도 있어서 괜찮습니다. 이런 거 Q 써주고 푸시. 용 치거나 미드 올 수 있겠다. 가서 타워 한 대 때릴게요. 아리 아직 노플인데 용 쳤고 바위 바위게 먹고 오겠다. 이건 6렙이거든요. 이번도 좀 살짝 조심하긴 해야 돼. 이 라인을 빨리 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빨리 밀고 빠지자. 이번 주 바위 올 수 있겠다. 빨리 푸시하고 도망갈게요. 미엠을 치면서 말파할 때 압박 주고 집 갔다 올게요. 집 간다. 나 가고 있긴 한데 bottom. 노플. 빠지고. 나이스. 이런 로밍은 좋아요. bottom이 끝났기 때문에. 들어온다, 이거 들어온다. 푸시하고 봐줄게요.
이러고 bottom까지 가자. 이쪽 Q 써주고 잡았습니다. 점화 거시고 잡았습니다. 깔끔하죠? 바이가 근데 아직 궁이 있거든요. 이거 미드 한번 엇갈 수 있어서 조심하긴 해야 돼. 거리 안 줄게요. Q도마시에서 멀게요. 리신 오면 같이 나갈게요. 이번 턴 나가고 싶긴 한데. 내려갈게요. 그 다음에 시야 닦아줬으니까. 용 치자. 이거 바위 위쪽이다. 안 보이면 위에 조심해라. 나오는데? 끝, 끝, 끝. 빼면서 해, 빼면서. 갈게. 바위부터. 여기.
도저히
잘 가시고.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끝이야. 베스 이렇게 게임하시면 참 쉽습니다. 이 친구도. 이런 식으로 굴리시면 됩니다. 베스 참 좋죠. 깔끔하잖아.
소환사
그래서 가까우까 무빙으로 압박 주시고요. 상대 시드 못 치게. 무조건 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맞닥치는 타이밍 때 쓰고 까비. 와, 이게 안 물친다고? 잘 피하네, 아리. 자, 2대 주도권 잡았고. <clears throat> 2대 때 한번 비교 한번 더 가볼게요. 푸시하고 더블 빠졌고요. 지금 턴. 이게 끝. 이러면 괜찮죠? 이거 Q 써주고 까비. 조금 깔끔하게 계속 잡아주고 라인 계속 밀어줄게요. Q 피해주고 됐고요. 감전리교 맞대하면 내가 더 이득이야. 오케이, 피해주고 3일 때 케어 볼게요. 이거 3일 때 케어 볼 수 있거든. 감전 돌면 죽을라나? 잡았어요. 감전 킬가 나이스. 좋은데? 근데 지금 미드 정글이 쏠게 땄는데 바로 top하고 bottom에 쏠게 따였네요. 역시 이게 롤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top은 오케이. 아, 매우 여기까지. 이거 한번 와보든가.
나이스. 역시 니코야. 잠깐만 먹고 한 라인 밀고 집 갔다 오자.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끝. 이러면 이런 건 로밍 가라는 거야. 이런 말은. 한 라인 그냥 버리고 한 칸 주고 그냥 로밍 가서 bottom 터트려요. 응? 안 죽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시고. 자, 걸렸다. 끝. 잡았다.
승진이
아, 까비 이게 안 맞네.
수 없습니다.
휴, 여기 걸렸다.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더블 킬.
까비. 뭐야. 일버소. 잡았고.
더블 킬.
아, 이거 타워 칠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닐로 쪼일게 내가. 센슈 하신다.
전장의
<laughs> 큐. 이게 나 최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리신한 빼줘. 에반데. 자기 다 빨렸네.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되게 쓰죠? 엥? 아니, 그걸 왜 터트려? 파이팅.
적을 처치.
잡아주시고. 다음 치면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
다행이다. <clears throat> 죽여라. 잡아볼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봐봐, 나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때려. 미드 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무리했나? 리신 그냥 원콘 나버렸네, 루시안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죽어.
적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적을 도저.
왕기 너무 많이 버렸어. 까비요. 아리야 축하한다. 너는 팀운에 복받은 친구구나.